실시해야 되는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감사원장님,
네.
감사원에서 행정사무감사를 할 때 그 해당 공무원들이 자료를 제출하지 않으면 감사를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상당히
관심법을 할 수 없죠?
네, 굉장히 좀 어려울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료를 보고 하는 거죠?
예.
서류를 제출해야 되죠? 그런 감사원에서 왜 국회 국정감사 자료는 제출하지 않습니까?
뭐 저희들이 제출할 수 있는 자료는 충실히 다 제출했다고 보고를 받았고요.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무슨 자료를 제출하셨습니까?
아, 충
월별 통계 이게 수치비가 이게 자료입니까? 뻔뻔하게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자, 의원님들, 의원님들 발언권 없고 얘기하시고요.
무책임하고
자,
자료를 안 내잖아요. 감사원에 그래놓고 무슨 자격으로 감사를 해요?
자, 일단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시고요. 제가 자료 제출이나 의사진행 발언은 충분히 드릴 테니까 일단 위원장의 진행을 좀 봐주세요. 우리 위원회는 지난 구월 이십오일 의결로 대통령 관저 이전, 감사원 특수활동비 등 감사 관련 감사위원회 회의록 등의 자료를 요청하였으나 감사원은 감사위원회 운영규칙, 운영 등에 관한 규칙 제십육 조 등을 이유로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운영규칙 십육 조가 뭔가 제가 살펴봤습니다. 회의는 공개하지 아니한다. 의결 결과는, 의결 결과는 공개한다. 그리고 세부 사항은 원장이 따로 정한다. 이렇게 돼 있고, 국가안전보장, 국방, 통일, 외교관계 등에 관한 사항으로서 공개될 경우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사항, 해당 정보에 포함되어 있는 성명, 주민등록번호 등 개인에 관한 사항으로서 공개될 경우 사생활의 비밀 또는 자유를 침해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정보, 법인, 단체 또는 개인의 경영상, 영업상 비밀에 관한 사항으로서 공개될 경우 법인 등의 정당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정보, 다른 법령에 따라 비밀로 분류되거나 공개가 제한된 사항, 그 밖에 공개될 경우 회의의 의사결정 또는 감사원의 업무 수행에 현저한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어 의결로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한 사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장님,
네.
대한민국은 규칙이 우선입니까? 법률이 우선입니까?
법률이 우선입니다.
법률이 우선이죠. 자, 이런 감사원의 운영 규칙이 있는 거죠.
네.
자, 그런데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입니다. 분명히 이 규칙보다 위에 있고 어, 법률을 지켜야 됩니다. 규칙과 법률이 충돌할 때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증인, 참고인으로서 출석이나 감정의 요구를 받을 때에는, 그 다음 잘 들으세요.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규정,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 누구든지 이에 따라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증언감정법에서 특별하게 규정하고 있는 경우는 거부하거나 증언을 안 하거나 자료 제출을 거부할 수 있어요. 그건 뭐냐? 제사 조 공무상 비밀에 관한 증언 서류 등의 제출 조항 일 항 국회로부터 공무원 또는 공, 공, 공무원 또는 공무원이었던 사람이 증언의 요구를 받거나 국가기관이 서류 등의 제출을 요구받은 경우에는 증언한 사실이나 제출할 서류 등의 내용이 직무상 비밀에 속한다는 이유로 증언이나 서류 등의 제출을 거부할 수 없다. 아셨습니까? 감사원에 있는 운영규칙 십육 조에도 불구하고 제출을 거부할 수 없다예요. 직무상 비밀에 속한다는 이유로. 이게 지금 직무상 비밀이라는 거 아닙니까? 이 직무상 비밀에 속한다는 이유로 증언이나 서류 등의 제출을 거부할 수 없다. 다만 군사외교 대북관계의 국가기밀에 관한 사항으로서 그 발표로 말미암아 국가 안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이 명백하다고 주무장관, 감사원장은 주무장관이 아니라서 국회법은 가로 열고 대통령 및 국무총리 소속 기관에서는 해당 관서의 장, 감사원장입니다. 이 증언 등의 요구를 받은 날부터 오 일 이내에 소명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소명한 바가 없습니다. 이런 법에도 불구하고 거부할 경우 국회는 이런 단서에 해당하지 아니함에도 이를 거부하거나 거짓으로 제출한 때는 본회의 또는 해당 위원회의 의결로서 주무장관에 대하여 본회의 또는 위원회에 출석하여 해명하도록 하거나 관계자에 대한 징계 등의 필요한 조치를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명백하게 이 지금 감사원의 운영규칙 십육 조를 내세우고 있는데 이게 전가의 보도가 될 수 없어요. 국회법 위반입니다.
원장,
네.
이 관저 감사 회의록이 군사에 해당됩니까? 답변하세요. 군사에 해당됩니까? 안 됩니까?
뭐 군사에 관련된 사항은 아닙니다.
아니죠. 외교에 해당됩니까?
음, 그런 사항도 아닙니다.
대북관계에 해당됩니까?
음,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죠. 그러면 제출하셔야 됩니다. 아셨습니까? 제출하시겠습니까?
뭐 저희들 입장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어, 저희들이 감사 결과 보고서는 전부 공개를 하고 있고요. 지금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어, 뭐 그 비밀이라든지 또 그 대외적으로 공개하기 어렵게 어렵다고 생각해서 위원회 의결이 된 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어, 비공개 처리하고 그렇지 않은 거는 전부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 회의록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사실은 회의록은 감사 결과를 도출하기 위한 중간 과정에 불과합니다. 그 회의록이 공개됐을 경우에 어, 뒤에 앉아 계신 위원님들의 자유로운 어, 의사개진이 어려워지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갖다가 저희들이 그동안에 예,
자, 원장님, 원장님, 그런 얘기를 하실 줄 아는데요. 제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국회 증감법을 개정을 해야 됩니다. 아셨어요? 지금 감사원장이 지금 변명하고 있는 그 내용을 그런 경우에는 제출을 거부할 수 있다라는 조항을 국회 증감법에 개정안을 내서 개정해야 돼요. 그러나 지금 이 국회 증감법은 지금 감사원장이 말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내야 된다. 자료 제출을 거부할 수 없다. 외교, 군사, 대북관계는 그러하지 아니할 수 있는데 그것도 소명해야 돼요. 지금까지 감사원에서 자료 제출을 이렇게 회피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법사위원장으로 있는 한 이건 용납하지 않습니다. 제출하시겠어요?
뭐 계속 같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여야 저 그동안에 오랫동안 그 법사위 그 어, 에서의 관례가 어, 예.
원장, 대한민국이 관례국가입니까? 법치국가입니까? 왜 관례를 따져요?
위원장님, 자, 우리 의사진행 발언 지켜입니다.
아니 그동안에
떠들지 마시고 동료인들한테 좀 기회를 주세요.
좀 이따가, 조금 이따가 드릴 테니까요.
예, 우리 의사진행 발언.
지금은
그 윽박 지르지 맙시다.
위원장의
윽박 지르고 소리 지르고 그랬잖아요, 처음부터.
지금
점잖게 국민들 지켜보십니까?
다들 조용히 하시고요.
점잖게 우리 법을 지키면서 갑시다.
지금 예전대로 지금 이 진행 순서, 시나리오 있는 내용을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의사진행 발언.
다 하고 의사진행 발언 충분히 드릴 테니까 잠자코 계시고요. 원장, 떠든다는 건 뭡니까 그러면? 사돈 낱말하지 마세요. 자, 원장.
네.
제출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어, 자료 제출은 여지껏 한 번도 한 적이 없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다시 묻겠습니다.
그, 네.
다시 묻겠습니다. 감사원은 원장 묻는 말에 답변하세요.
아, 지난번 예.
감, 국, 감사원에서 행정부를 감사할 때 관례대로 합니까? 법대로 합니까?
저희들 법대로 하죠.
법대로 하죠. 근데 왜 자료 제출은 관례대로 안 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저희들도 감사를 하면서 못 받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법대로 내시라고요.
감사원이라고 모든 자료를 다 받는 건 아니고요. 저희들도 자료를 못 받을 경우가 있습니다. 자료를 받지 못하면 또, 예, 아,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법에 따라 저희들이 조치도 하죠.
음, 알았어요. 자, 원장,
이해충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세요.
원장님,
네.
작년에, 작년에
정의롭게 법사위원이 이 자리에 와서 그런 얘기하는 게
다른 분들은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이미 작년에도 많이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작년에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 감사했던 자료는 냈다면서요.
아, 그거는 여야, 예, 아주 극히 예외적인 사회였습니다.
그건 예외였습니까? 입맛에 맞게 합니까?
아닙니다. 그때는 여야 합의하에,
자, 국회법, 국회 증언감정법 어디에도 여야가 합의된 경우만 제출한다는 조항이 없습니다.
그때는, 예, 그동안, 그동안 전부, 그러니까,
아셨어요? 지금까지는 그런 관례를 따랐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법사위원장 있는 한 안 된다는 거예요. 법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에 관해서 우리 의사 진행할 수 있게 의, 우리 의원들에게 기회를 주세요. 혼자서만 다 하실 거 아니에요.
좀 이따 하세요.
좀 이따가 아니라 뭘 계속 들어. 이미 충분히 말씀, 충분히 말씀하셨잖아요.
자, 그래서 감사원장님, 감사원장님, 자, 그래서 국회법에서는 최재 감사원장처럼 그렇게 관례를 따지거나 요리조리 피해가지 못하도록 다른 규정이 있습니다.
네.
그걸 제가 읽어드릴게요. 국회에서 증언감정법 제십 조 검증 위원회는 안건심의 또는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그 의결로 검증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검증 의결이 있는 경우에는 위원장은 해당 기관의 장에게 검증 실시 통보서를 발부한다. 이 경우 그 통보서는 늦어도 검증 시일 삼 일 전에 송달되어야 한다. 삼 항 통보서에는 검증위원과 검증의 목적, 대상, 방법, 일시 및 장소, 그 밖에 검증에 필요한 사항을 기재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 그렇게 뻗대시면 이렇게 의결해서 감사원에 실-, 직접 가서 현장 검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장 검증 대상에 기재된 것은 다 현장에서 검증할 수 있습니다. 다 할 수 있어요. 증감법상. 지금까지는 이러한 법적인 주-, 준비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행을 안 하는 거예요. 저는 하겠다는 거예요. 법대로. 그러면 저희 법사위원들이 모두 현장 검증위원이 돼가지고 감사원에 가서 이십사 일 우리 교도소 현장 시찰 이후에 오후 세 시부터 감사원에 갈 거예요. 제이 차 국정감사를 현장에서 할 겁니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렇게 의결해서 저희 법사위원들이 감사원에 가서 모든 서류 자료를 다 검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시겠습니까? 자, 이게 한 번도 없었던 일입니다. 그러나 제가 국회 증감법을 다 찾아보고 읽어보고 공부해보니까 이런 조항이 있어요. 국회에서 이걸 시행을 안 한 거예요. 저는 하겠다는 거예요.
뭐 저도.
잠시 생각해 보세요. 의원님들 지금 의사진행 발언 신청을 많이 하기 때문에 몇 분 들어볼 때까지 잘 판단하세요. 자, 의사진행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승원 간사님 먼저 하세요.